인천 온라인 학교가 정식 개교했습니다. 기존에 정해진 교과목 외에도 자신이 공부하고 싶은 과목을 온라인으로 수강할 수 있는 공립학교인데요. 섬마을 학생들도 차별 없이 자신이 원하는 과목을 개설해서 공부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만큼 이렇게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도 되고 아니면 좀 더 개략적으로 작성을 해도 되고,
온라인 수업이 진행 중인 교실. 모니터를 칠판 삼아 강의가 한창입니다.
지난 시간에 빠졌거나 있으면 채팅창 또는 개발 설계서 채팅창 확인하시면 둘 다 띄워드렸고, 네, 이거를 여러분들 필수 제출은 아니에요, 이거는.
학생들은 각자의 공간에서 화면을 통해 공부합니다. 지난해 시범 운영을 시작했던 인천 온라인학교. 부평구 갈산동에 새 둥지를 틀고 학점 인정형 공립학교로서 본격적인 출발을 알렸습니다. 온라인 학교에선 지역 고등학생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 공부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온라인 기반의 실시간 쌍방향 원격 수업과
가장 큰 장점은 소수가 원하는 과목도 수업 개설이 가능하다는 것.
좋은 성적을 내시고 인천 온라인 학교 개교 시기로는
퇴직 교사와 전문 연구원 등도 강사로 참여해 학생들의 과목 선택권이 더욱 확대될 거란 기대가 나옵니다.
또한 개별 학교에서 개설하기 어려운 소인수 과목 수업을 학생들에게 제공함으로써 미래 학교로의 혁신을 견인하고.
쌍방향 수업이 끊김없이 이뤄질 수 있는 시스템도 갖췄습니다. 덕분에 섬 지역 학생들도 육지와 동일한 교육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은 그 백령도에 있는 우리 학생들이 원격으로 이렇게 수업을 하는데 끊어지지 않는 그런 정도의 여건을 이루어냈다.
현재 인천 온라인 학교에선 학생 1,400여 명이 89개 강좌를 수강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학생들이 진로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는 고교학점제가 도입되는 만큼 온라인 학교를 통해 개설되는 강좌 수가 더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볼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길이 몇 번 해봐가지고 좋은 게 아니고 시간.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